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군사무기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대한민국 단결TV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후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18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중동 국가와 4,023억 원, 약 3억 달러 규모의 유도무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은 국내외 방산업계를 크게 주목하게 만들었습니다. 계약의 세부 내용은 영업비밀로 가려졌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K239 천무 다연장 로켓 유도탄의 대규모 추가 수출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계약이 발사 차량이나 운용체계가 아닌 유도탄 자체에만 국한되었다는 점은 중요한 단서입니다. 이는 해당 국가가 이미 천무 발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번 계약을 통해 단순한 보급이 아니라 전략적 비축 물량을 확보하려는 의도임을 보여줍니다. 현재 중동에서 천무를 공식적으로 운용 중인 국가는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아라비아뿐입니다. 그런데 계약 규모가 약 3억 달러에 달한다는 점은 사실상 사우디아라비아를 구매국으로 지목하게 합니다. 방산 전문 분석기관 IDAP 자료에 따르면 천무 주력 유도탄인 239mm GMLRS의 발당 가격은 약 4만 달러 수준입니다. 이를 단순 환산하면 이번 계약으로 사들일 수 있는 물량은 최대 7,500발에 이르는데, 이는 단순 재고 보충을 넘어 대규모 분쟁 시나리오를 대비한 전략적 탄약 비축임을 의미합니다. 사우디가 이처럼 과감한 결정을 내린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천무의 성능을 실전에서 직접 검증한 유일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024년 11월 10일 복수의 중동 소식통들은 사우디군 포병부대가 예멘 후티 반군이 장악한 핵심 기지를 천무 유도탄으로 정밀 타격하여 다수의 사상자를 발생시켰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사건은 천무가 단순히 카탈로그 속 무기가 아니라 실전에서 정밀 타격 능력과 압도적 파괴력을 입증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대규모 계약은 사우디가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천무의 가치를 재확인하고 장기 분쟁 가능성에 대비해 대규모 물량 확보로 나섰다는 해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한국산 무기가 중동 안보 지형에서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시 후티 반군은 홍해 민간 선박을 위협하고 사우디 영공을 통과해 이스라엘을 향해 미사일과 드론을 발사하는 등 지역 안보를 극도로 흔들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응해 사우디가 감행한 대규모 반격에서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주목한 것은 어떤 무기가 사용되었는가였습니다. 타격 지점인 예멘 사타주의 제12군 진지는 사우디 국경에서 직선거리로 최소 45km 이상 떨어져 있었고, 포병 자산의 생존성을 감안하면 발사 원점은 국경에서 수킬로미터 후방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즉, 실제 사거리는 최소 50km 이상이 필요했는데, 이는 기존 사우디 포병 전력으로는 불가능했습니다. 사우디가 보유한 M109 자주포, M198 견인포의 최대 사거리는 24km 수준에 불과하고 중국산 PLG-05 자주포도 사거리 연장탄을 써도 30km에 그쳤습니다. M270 MLRS 역시 45km까지 도달 가능하나 이는 한계 상황에서의 도박에 불과했으며 무엇보다 사우디는 70km급 GMLRS 유도탄을 보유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50km 이상 떨어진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유일한 자산은 사거리 80km에 달하는 K239 천무의 239mm 유도 로켓탄뿐이었습니다. 사우디는 이미 약 1조 원 규모의 천무를 도입해 남부 국경 인근에 배치한 사실을 공식 인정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공격은 천무의 첫 실전 기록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후티 반군은 대응할 틈조차 없이 진지가 초토화되었고, 이는 사우디 지휘부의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값비싼 전투기나 공대지 미사일을 투입하지 않고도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적의 핵심 거점을 정밀하게 무력화할 수 있다는 새로운 해법이 제시된 것입니다. 결국 이번 7,500발 규모 추가 구매 계약은 단순한 보급 차원이 아니라 천무의 실전 성과에 대한 최고 수준의 만족도 표시이자 앞으로의 분쟁에서 천무를 핵심 타격 자산으로 운용하겠다는 명확한 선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곧 한국산 무기가 단순히 수출 성공을 넘어 중동 전장의 전략적 게임 체인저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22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한 사우디 방산 전문 유튜버는 최근 영상에서 사우디 지휘부가 장거리 탄도미사일 구축에 사활을 걸고 있으며 그 핵심 파트너는 바로 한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사우디가 중국제 미사일과 공장을 들여와서 운용했지만 정작 어디서 만든지 어떤 품질인지조차 불투명했다며 이제 신뢰성 높은 한국산 무기로 눈을 돌린 것은 매우 긍정적인 전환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사우디가 한국산 CT-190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대량 확보한 정황까지 포착되면서 사우디군의 미사일 갈증이 최고조에 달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분명한 위험 요인이 있습니다. 이란은 중동 최강의 탄도미사일 강국으로 사우디의 석유시설, 군사기지, 도시 등 전략 심장부를 언제든 타격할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입장에서는 값비싼 최신형 전투기와 숙련된 조종사들을 위험에 내몰지 않고도 이란 깊숙한 곳의 핵심 목표물을 보복 타격할 수 있는 비대칭 억제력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바로 그 해법이 K239 천무입니다. 예멘 내전에서 후티 반군이 조악한 탄도미사일과 드론만으로도 사우디를 지속적으로 괴롭혀온 경험은 사우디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상대의 위협 근원을 제거할 수 있는 우월한 타격 능력이 없다면 전쟁은 끝없이 소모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천무는 적의 방공망을 돌파해 지휘부, 미사일 기지, 경제 인프라 같은 고가치 표적을 직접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무기를 넘어 전쟁 의지를 꺾는 심리적 효과까지 발휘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천무에 대한 러브콜이 비단 사우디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중동과 동남아, 동유럽의 여러 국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사거리와 파괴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천무의 진정한 경쟁력은 바로 압도적인 호환성입니다. K239 발사대는 239mm 유도탄뿐 아니라 131mm, 230mm 등 다양한 구경의 로켓탄과 심지어 다른 나라에서 개발된 일부 유도탄까지 발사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움직이는 무기고입니다. 이 범용성 덕분에 천무는 특정 탄약에 종속되지 않고 상황에 맞는 무기를 선택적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 따라오기 힘든 비용 효율성과 작전 유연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바로 그 점이 사우디 같은 국가들이 천무를 전략적 자산으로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말씀해주신 대목은 천무 체계의 본질적인 경쟁력, 즉 발사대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떤 로켓을 장착하느냐를 아주 잘 짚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방산 수출 계약에서 발사대 가격은 전체 패키지의 일부에 불과하며 장기간 운영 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로켓탄, 유도탄이기 때문에 천무의 호환성은 군사적, 경제적 의미가 막대합니다. 천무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현존 다연장 로켓탄 전 구경을 운용할 수 있는 범용 MLRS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정리하면 122mm 구소련제 로켓, 한국군 구룡 130mm, 미국 나토 227mm, 230mm 계열 확산탄, 이번 사우디, UAE 계약 핵심인 239mm 정밀유도 로켓, 280mm CTR, 400mm 천무TO, 심지어 600mm급 전술지대지 미사일 KTSSM 블록 1, 2까지 모두 발사할 수 있다는 점이 타 경쟁체계와 완전히 다른 차별점입니다. 이 범용성은 실제 수출국에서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예컨대 폴란드는 천무를 도입하면서 30년 전 생산된 자국 122mm 피닉스 로켓을 천무 발사대에서 그대로 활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덕분에 막대한 구형 재고를 폐기하지 않고 재활용할 수 있었으며 자체 생산 라인을 유지해 지역 산업 활성화 효과까지 누렸습니다. 반대로 미국의 M270 MLRS나 하이마스는 127mm, 430mm, 610mm 세 가지 탄종만 운용 가능해 장기적으로 운용 유연성, 비용 효율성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집트 사례는 천무의 게임 체인저적 가능성을 더욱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집트는 천무를 단순히 지대지 무기가 아닌 해안방어 및 해상 통제용 전략 자산으로 운용하려는 독창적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미 K9 자주포를 해안포로 배치해 근거리 방어선을 구축한 상태에서 그 후방에는 천무를 배치해 대함 탄도미사일 ASBM을 장착한다는 전략입니다. 이 ASBM은 한국형 전술지대지 미사일을 기반으로 개량한 대함 버전으로 사거리는 약 300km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동지중해와 홍해의 주요 해상 항로를 사실상 이집트가 완벽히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이 대함탄도탄은 종말 단계에서 마하 3에서 5 이상의 속도로 활공하며 회피 기동까지 수행할 수 있어 현재의 어떤 함대공 방어체계로도 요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는 곧 항모 전단과 대형 수송선단에 대한 절대적 억제력을 의미하며 기존의 전투기, 함포 중심 해전 패러다임을 뒤흔드는 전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천무는 단순한 다연장 로켓이 아니라 호환성 부문, 전 세계 구형 신형 탄약을 모두 활용이 가능하며, 부문 경제성 기존 재고 및 생산 라인 활용, 비용 절감과 산업 활성화, 그리고 확장성 부문, 단순 지대지 타격을 넘어 ASBM까지 포함하는 다차원 전력이라는 세 가지 강점을 통해 중동, 동유럽, 북아프리카 등 다양한 지역에서 게임 체인저 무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K239 천무의 진화는 아직 현재형이 아닙니다. 이미 차세대 유도탄인 KTSSM2 개발이 진행 중이며 그 사거리를 500km, 궁극적으로는 800km급 전술탄도미사일까지 확장하는 개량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다연장 로켓 시스템으로 시작한 천무가 이제는 사실상 이동식 전술탄도미사일 발사 플랫폼으로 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거리가 800km에 도달한다는 것은 곧 전략적 환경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한국의 경우 군산기지에서 발사하면 중국 상하이 경제허브, 산둥반도의 포항드기지, 일본의 사세보, 구례 해상자위대 기지까지 모두 사정권에 포함됩니다. 즉 단순히 북한 억제를 넘어 동북아 전략 균형 자체를 흔드는 무기로 발전하는 것이죠. 사우디아라비아의 경우 최대 위협인 이란의 수도 테헤란, 부시르 원자력 발전소를 비롯한 핵심 인프라가 전부 타격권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예멘 후티 반군의 심장부인 사나 역시 단숨에 타격할 수 있어 사우디는 값비싼 전투기 대신 천무만으로도 이란, 후티에 대한 전방위 억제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로 시선을 돌리면 그 의미는 더욱 뚜렷해집니다. 사거리 800km의 천무는 러시아의 칼리닌그라드 요새화 지역은 물론 벨라루스 전역까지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선에 투입하는 보급 병참선을 후방에서 직접 위협할 수 있음을 뜻하며 나아가 유럽 안보 지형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전략적 응징 능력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결국 천무는 단순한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넘어 지역 균형을 재편하는 전략적 무기 체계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에 대한 국제적 관심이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최근 중동 공습에서 F-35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라며 스텔스 전투기의 중요성을 강조한 가운데 한국의 KF-21은 단순한 5세대 전투기 대체제를 넘어 향후 6세대 전투기 개발을 염두에 둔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KF-21은 이미 FA-50 전투기를 도입해 만족감을 보인 폴란드의 관심 속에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폴란드 노박 공군사령관이 방한해 KF-21 시제기에 직접 탑승하고 공군참모총장과 방산협력을 논의한 장면은 매우 이례적인 외국군 고위급의 기술 검증 사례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보다 앞서 UAE 공군 수장도 같은 방식으로 시제기를 탑승해 성능을 체험한 바 있으며 이처럼 KF-21의 시제기를 실제로 체험하려는 외국 공군 지휘관들의 행보는 개발 중인 전투기에 대한 전례 없는 신뢰를 보여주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는 이미 FA-50GF와 사이드와인더 미사일 임대 계약을 맺었으며 당초 미국 측이 FA-50에 해당 미사일을 통합하는 데 난색을 표했던 부분을 한국이 적극적으로 해결해내면서 FA-50 수출의 신뢰도를 끌어올린 동시에 KF-21 수출 가능성도 함께 열어젖힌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맥락에서 노박 사령관의 시제기 탑승은 우연이 아닌 후속 전력 확보를 위한 사전 검증의 일환으로 해석됩니다. 여기에 KF-21의 엔진 독자 개발을 둘러싼 이슈 또한 세계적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최근 영국 롤스로이스가 KF-21의 엔진 개발에 공동 참여 의사를 밝혔다고 보도하며, 이는 한국의 급성장하는 방산 기술력에 대한 서방의 실용적 접근을 반영한 것이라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방위산업계는 독자 개발을 선언한 만큼 기술 자립의 상징으로 자체 개발한 엔진을 탑재할 계획을 고수하고 있으며, 이는 대한민국이 단순 조립 생산국에서 항공기 전체 시스템을 주도하는 원천 기술 보유국으로 진화 중임을 상징하는 변화입니다. 실제로 해외 군사매체 파이터 글로벌은 KF-21과 FA-50은 유럽 시장에서 공군력을 빠르게 재건하려는 국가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선택이라며 이미 100여 대 이상이 생산된 FA-50의 조립라인과 이를 뒷받침할 생산 기반의 안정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지 기술적 성능뿐만 아니라 수출 후 유지 보수 공급망까지 고려한 총체적 전투기 공급 능력에서 대한민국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한편 공동개발 파트너로 참여했던 인도네시아는 1조 원 상당의 분담금을 삭감한 뒤 터키의 칸 전투기와 중국의 젠10 등 타국 기종 도입을 저울질하고 있어 국제적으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당초 계약서상 기술 이전이 명시되지 않았음에도 이를 요구하며 이탈하려 했던 인도네시아의 태도는 신뢰를 훼손했고, 오히려 한국이 KF-21의 독자 노선을 더욱 공고히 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인도네시아가 최근 다시 참여 의사를 밝히는 등 반전 양상도 관측되고 있으며, 이는 KF-21이 실질적인 전력화에 가까워질수록 되려 먹튀 논란의 부담을 떠안는 쪽이 인도네시아가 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인도네시아가 터키의 5세대 전투기 칸 48대를 도입하는 약 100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향후 10년간 생산 및 인도가 이뤄지는 중장기 계획으로 한화 약 13조 7천억 원에 달하는 대형 방산거래입니다. 하지만 이 계약에 대한 국제적 시각은 결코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터키의 칸 전투기는 미국 GE사의 F-110 엔진을 사용하고 있음에도 정식 수출 허가 절차를 밟지 않은 채 개발을 강행하고 있으며, 자체 엔진 개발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평가 속에 완전한 양산형 확보까지 최소 15년 이상이 소요될 것이라는 비관적 전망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도는 자체 전투기 엔진 개발에 38년째 실패하고 있으며, 터키 역시 유사한 기술적 한계에 직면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현재 칸은 두 차례의 시험 비행 외에는 뚜렷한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으며, 양산형 프로토타입 P1의 첫 비행은 2026년 1분기로 연기됐고 P2, P3도 각각 2026년 말과 2027년 초로 미뤄지면서 개발 일정에 심각한 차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KF-21 전투기는 이미 6대의 시제기를 통해 수백 회에 이르는 시험 비행을 수행하고 있으며, 외국 공군 수뇌부들이 시제기에 직접 탑승해 성능을 검증하고 있는 상황과 대조됩니다. 중국 매체 텐센트는 한국은 정말 영리하게 사업을 펼치고 있다며 인도네시아가 KF-21을 완전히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주변의 대안들이 모두 결함투성이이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터키의 칸은 복권 당첨에 가까운 불확실한 사업이며, 중국 젠10C는 가격 경쟁력이 있어도 미국의 제재 우려로 부담스럽고 F-15EX는 대당 가격이 1억 5천만 달러로 인도네시아의 재정을 압박하기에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수호이 35는 서방의 제재로 인도 가능성이 낮아졌고, 수호이 57은 아직 러시아 공군조차 실전 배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해외 수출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도네시아가 KF-21 개발 분담금을 1조 원 가까이 삭감받았음에도 한국이 계약을 유지한 배경에는 정교한 전략이 숨겨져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한국은 단기 손실을 감수하더라도 중장기적으로 48대 규모의 물량과 공동개발국이라는 정치적 명분을 확보함으로써 KF-21이 동남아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 것입니다. 특히 KF-21은 F-35보다 운영비용이 5분의 1 수준으로 저렴하면서도 최소한 라팔보다는 뛰어난 스텔스 성능을 확보하고 있어 예산에 민감한 중견국과 개발도상국에게는 가장 실용적인 선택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실적 매력은 동남아 각국의 군 현대화 흐름과 맞물려 KF-21의 수출 가능성을 크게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텐센트 보도에 따르면 최근 필리핀과 말레이시아 공군 당국자들이 한국을 빈번히 방문해 KF-21 생산 라인을 실사하고 있으며, 이를 두고 동남아시아의 전투기 조달은 마치 헝거게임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각국이 첨단 전력을 도입하고 싶어 하면서도 중국의 정치적 영향력, 미국의 엄격한 조건, 러시아의 공급 불안정이라는 삼중 부담 속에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한국이 제시하는 KF-21은 서방계 기술 기반의 신뢰도, 합리적인 가격, 안정적인 공급망 기술 독립성 그리고 뛰어난 애프터 서비스 역량까지 갖춰져 있어 동남아를 비롯한 중견국들에게 이상적 절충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즉, 한국은 KF-21을 통해 전통적인 무기 수출 시장의 틀을 깨고 기술 주권, 경제성, 안보 신뢰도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모두 충족하는 새로운 방산 수출 모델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전투기 판매가 아닌 국가전략 산업으로서 방산 외교의 모범 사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중국 일각에서는 한국산 무기를 비하하는 시각도 존재하지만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한국의 전략을 진지하게 분석하며 높이 평가하는 시각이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유럽 각국은 자국 방위력 강화를 위한 재무장에 돌입했으며 특히 전투기 시장에서 새로운 공급처를 찾으려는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미국이나 유럽의 전통 방산 강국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지만 최근 들어 중국과 한국이 신흥 경쟁자로 등장하면서 판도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인도 유라시안 타임즈는 6월 24일 보도에서 정치적으로 전략적 경쟁자라는 족쇄에 묶인 중국과 달리 한국은 K방산의 성공 경험을 기반으로 유럽에서 실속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중국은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을 갖췄다고 주장하지만 정치적 리스크와 미국의 제재 가능성 때문에 유럽 시장에서 신뢰받기 어렵다는 지적과 함께 이에 비해 한국은 정치적으로도 수용 가능한 파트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6월 22일 한국이 미국, 중국과 함께 차세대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본격 착수했다고 보도하며 한국항공우주산업의 로드맵을 조명했습니다. 이 로드맵에 따르면 2026년 KF-21의 전력화를 완료하고 2030년까지 완전한 스텔스 성능을 갖춘 5세대 전투기로 진화시킨 뒤 인공지능 조종 시스템과 유무인 복합작전 능력을 바탕으로 6세대 전투기 개발에 진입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는 KF-21이 단지 현세대 전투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기술 진화가 가능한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음을 의미하며 이에 따라 동남아시아는 물론 유럽 고객들까지도 지속적인 관심을 보내고 있습니다. 미국 허드슨 연구소의 리셀로테 오드가르드 교수 역시 한국은 유럽에서 더 많은 무기를 팔게 될 것이며 유럽 방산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기회도 빠르게 찾아낼 것이라며 중국과 달리 정치적 부담이 없다는 점이 한국 무기의 큰 경쟁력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이러한 한국의 방산 전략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야후 재팬은 한국이 폴란드에 수출한 FA-50 훈련기 교육 프로그램과 독자 개발 전투기 KF-21을 중심으로 K방산 2기의 약진이 두드러진다고 보도하며 KF-21이 폴란드와 필리핀뿐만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 페루 등 중동 남미 시장에서까지도 주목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이 분야에서 일본은 전략적 패배자다라는 반응도 나왔으며 호주에는 이미 전술 차량, 장갑차, 자주포를 수출했고 중남미는 사실상 한국 무기가 독점 중이며 아프리카, 인도, 사우디아라비아, 이스라엘도 한국산 무기에 관심을 보인다고 언급하는 등 K방산의 확장세를 부러움 섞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이 과거 항공무기 수출을 제한했던 정책적 배경과 달리 한국은 국산화와 독자 개발에 적극 나섰고 이것이 오늘날 국제 방산 무대에서 전략적 유연성과 민첩성을 지닌 공급자로서 두각을 나타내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KF-21을 중심으로 한미래형 무기체계와 전술적 전략을 통해 단순히 가격 경쟁력을 넘어 정치적 수용성, 기술적 신뢰성, 공급 안정성이라는 3박자를 모두 갖춘 21세기형 방산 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양한 군사정보를 매일 신문처럼 알려드리겠습니다.